누가 뭐래도 나 자신을 용서하지 못할 때가 있어요. 그땐 왜 그랬을까? 다 내 탓이야. 이런 말들이 머릿속을 맴돌고 스스로를 점점 미워하게 되죠. 그런데 부처님은 땡 그러셨어요. 그대는 본래 맑고 밝은 존재다. 스스로를 탓하지 말라. 당신은 잘못이 없어요. 다만 너무 많이 참아왔고 너무 오랫동안 혼자 버텨왔을 뿐이에요. 그 누구보다 조심스럽게 살아온 당신을 부처님은 알고 계세요. 당신의 침묵 속에 숨겨진 아픔도, 당신의 미소 뒤에 감춰진 눈물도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. 이제는 조금 더 나 자신에게도 관대해져도 괜찮아요. 어깨를 펴고 따뜻한 숨을 들이쉬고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. 괜찮아, 나 잘 버텨왔어. 그리고 오늘도 그렇게 따뜻하게 나아가 봐요. 오늘도 마음 정원에서 준비한 부처님 말씀 마음에 와 닿았길.